사월 삼일 수요일 실시간 라이브 방송입니다. 이전 영상 추천드렸던 시빅 일, 이 주 전에 문자 주셨던 분들은 이미 업비트에서 매수하셔서 지갑 이동시키고 아직 수량 남겨두고 물량 남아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사월달 이벤트 진행하겠습니다. 이번 주부터 벚꽃이 만개하면서 밖에 나가 야외활동이 많아졌습니다. 제 영상을 보신 선생님들 통해 제가 비비큐 기프티콘 열 개, 피자헛 기프티콘 열 개를 쏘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에 나오는 제 번호에 수, 꼭 숫자 일이라고 보내주시면 응모가 되면서 선생님들이 피크닉 즐기실 때 맛있는 거 드시라고 이벤트 진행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마지막에 나오시는 번호로 문자 주시면 추첨을 통해 지급해드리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와 수익 챙겨드렸고 문자 주셔서 말씀드린 내용 그대로 하셨다면 당일만으로도 최소 사십 퍼센트 이상 수익 챙기셨을 겁니다. 이제 다음 수익 볼 종목 진행해야겠죠. 예상 수익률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사월 오일 최종 매도입니다. 현재 업비트에서 활발하게 거래 중인 종목입니다. 공일공 삼일팔일 팔육칠팔 번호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주세요. 컴플럭스에서 코인 거래를 신청했고 당연스럽게도 언론에 종목 이름이 노출되지 않았습니다. 에스이씨에서 승인 대기 중이고 승인과 동시에 수급 포착까지도 완료했습니다. 해당 이전 종목 다섯 종목 아닙니다. 헷갈리시면 안되고 문자 주시고 받아가시면 됩니다. 해당 코인 차트를 봐도 이렇게 수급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코인 가격이 크게 오르지 않았습니다. 이게 무는, 무슨 말이냐? 세력들이 해당 코인 가격을 지금 며칠 동안 이십사 시간 계속 관리하고 있다는 거죠. 수급 이후에 한 방에 폭등시키려는 거다. 자, 왜 시간을 정해뒀을까요? 이 세력들이 자기네들끼리만 수익 내려고 이렇게 끌어올린다는 거죠. 자, 어떤 투자든 개미이 등쳐먹는 건 다 똑같습니다. 자, 하여튼 오늘 오후에 여러분들 반드시 집중해야 되는요, 땡땡땡 코인 같은 경우 세력의 입성과 함께 엄청나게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안전하게 매수하고 제가 알려드린 목표가에 땡땡땡 코인 매도해서 단타로 한 팔십에서 많게는 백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 딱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땡땡땡 코인 강조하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다같이 살아남으려고 돈 벌려고 추천드리는 겁니다. 문자 보내주시고 매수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비용은 절대적으로 없습니다. 제 덕에 수익 봤다라고 한다면 구독 하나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개인번호 공일공 삼일팔이 팔육칠팔 번호로 일이라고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오 분 이내에 언론 발표와 동시에 폭등이 나올 코인이 어떤 건지 땡땡땡 이름 적어서 여러분들께 목표가와 함께 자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절대적으로 비용 요구 없습니다. 사칭 조심하세요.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거고 또 실시간 방송으로 한번 뵐게요. 요 코인에 대한 정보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